아찔해 첫 키스는 달콤해 첫 섹스는 강렬해 얼떨결에 시작했던 설레었던 것들 이제 익숙한 것들.
Remember, do you remember? 그렇게 만 육천 원 팔천, 이만 사천 원을 빼면 Remember, do you remember?
이제 그저 모든 게
그, 자, 아, 속에 없어, 없어. 에, 예, 에. 따라라, 따라, 따라, 따라라라, 따라라라. 아, 아, 아. 현재 시간 다섯 시 구 분입니다. 이백삼십삼 킬로미터를 뛰었고 타코는 이십삼만 오천삼백 원입니다. 카드가 요거고 타다가 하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에 야로가 하나 있습니다. 야로가 야로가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 아까 제가 길을 잘못 들어서 돈이 좀 더 나온 거를 사천 원을 덜 받았어요. 덜, 그러니까 현금 해가지고 사천 원을 덜 받고 했는데, 중요한 것은, 그리고 또 백 원, 사천백 원인데 야로가, 중요한 것은 그 사천 원 중에 내가 사, 사, 십육, 천육백 원을 회사에 그냥 꼬라 박아야 된다는 겁니다. 아, 짬뽕나! 일단 지금 아홉 시, 아홉 시야 좀 넘어서 시작해가지고 다섯 시간, 여덟 시간 정도 한 거잖아요? 이십삼만 원 정도 했어요. 중간에 골 때리는 거 하나 있었고, <laughs> 어, 어디, 어, 에프엠비 세오가 하나 탔어요. 여자애랑. 여자애는 리포터랍니다. 작업 거는 거였는데, 여자애 집 앞에 데려다주고 다시 올 것 같은데, 어? 내가 기다린다고 그랬지, 내가. 아야, 일로 갔어야 되는데. <laughs> 이십오 분, 이십오 분. 지금, 어, 그래가지고, 아우, 내가 기다릴 수 있다고 십오 분 주겠다고 그랬더니, 어우, 오 분만, 오 분도 안 돼갖고 돌아와가지고 다시 광운대에서 구로동을 갔는데, 뭐, 퇴계로 오가까지 왔어요. 그래가지고, 고개 찍고 받고 사만 얼마였어. 시간은 뭐, 한 시간 안 걸렸고. <laughs> 그리고 와서, 와서 또 동대문에서 지금 여기 태운 거고. 아무튼 뭐, 그렇게 해서 지금 치고받고 한 거 빼고 해서 네 시까지는 딱 그, 어, 만 육천 원하고 팔천 원 빼면은 이만 사천 원을 빼면 네 시까지 한 이만, 이십일만 원 정도 한 거야. 이십일만 원. 네 시까지. 뭐, 계속 운전만 할 겁니다. 예. 그리고 지금 이제 이걸 한 거는, 어, 영업을 끝낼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지금. 오늘 할머니 산소를 가기로 해가지고 지금 엄-, 엄마 아빠 모시러 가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일단 기름을 넣고, 기름을 넣고, 조금 더 돌아보, 돌아보든지, 하나 찍고 하든지, 일단 기름을 지금 근처에 있기 때문에 기름을 넣어야 돼, 갔다 오죠. 철원이거든요, 철원. 철원 갔다가 와야 되는데, 지금 가자 그러면 엄마 아빠 지금 일어나실래나 모르겠고, 일어나시긴 일어나실 건데, 너무 일찍 가면은 일곱 시에 해도 안 뜰 것 같은데, 조금 일을 하다가 한 일곱 시쯤 출발을 해서, 한 시간 반, 두 시간, 아홉 시 도착. 한 일곱 시쯤 모시러 가야 될 것 같네. 일을 조금 더 하긴 해야 되겠다. 까뜨!